감천 동방파제는 정말 잘 어울립니다. 늘 거의 90%가 메가리라 생각하면 됩니다. 메가리. 예, 예, 고등어.
네, 내가 고등어.
예, 고등어. 예,
근데 지금 예, 가을에서 예, 물때 맞춰야 가야 됩니다.
예. 아, 맞아요. 물때. 아, 좋습니다.
물때 맞춰가면 예, 합방입니다.
예, 예. 예. 그, 맞습니다. 그 물때를 꼭 맞춰야지.
고등어, 처음 물때 다 맞춰, 다 떠나보네.
저 위에 저 한진 해운 있는 데서 옛날에 학공치가 많은 무대기로 늘 올라왔었거든요.
예.
지금 그거 좀 못 들어가니까 학공치가 어디로 갔는지 이쪽으로 안 밀리 들어오는가 뭐.
꽁치가 안 옵니다.
아, 그래요.
꽁치 온다 소문 못 들었어요.
아니, 예, 저 한진 해운이 요서 낚은 적은 없고, 예.
예.
저 한진 해운이라고 감천 저쪽 끝 바다 있다 아닙니까?
예.
그것은 학공치가 많이 올라왔습니다. 예, 예.
지금 물때 맞추면 예. 지금 참치도 옵니다.
아, 참치도. 오, 다랑어, 참다랑. 아,
근데 참치도 좀 큽니다.
예.
근데 바늘 끌리 샀으면 되다.
아, 예.
고등어 같이 오고 있네. 근데 한번 끌리 올릴 때만 부드럽게만 하네. 내가 뭐, 바늘 떼면 부어.
예, 예, 그렇죠, 바늘. 예, 참다랑.
그래서, 근데 딴 사람들이 뭐, 주디에서 옆에 뭐 오면 참치 엄청 큰데,
참치는 힘이 있습니다. 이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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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한 낚시하신 조사님을 만나가, 예, 어디로 모실까요? 이쪽 길로 쭉 가면,
아, 그 뭐, 교통부 아십니까?
예, 교통부, 예.
교통부 안창 저,
아, 있습니다. 아, 오늘, 아, 이거 끄자. 이, 뭐, 콜도 안 받을 거니까. 예, 아,
대표님 말이지.
좀, 예, 아니, 예. 정말, 아니, 그 조사님하고, 그러니까 낚시하는 분, 조사님이라지 않습니까? 이제 경어를 써야 되니까. 기분이 좋네요. 나도 낚시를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낚시 방송도 하고, 사역도.
나는 근데 취미생활
아, 취미생활 좋은, 최고의 그거지 않습니까? 넓은 바다와 함께 참 마음을 수양하면서 막 싸움을 하네.
어쩔 수 좀 있었는데,
네.
독가스가 엄청 많네.
야, 그래.
독가스, 와, 저 지뢰다 하면 엄청 아프네.
아, 예, 예. 아, 노인과 바다 중에서 거기는 청새치가 주 메뉴지만 우리는 참치를 잡습니다. 음,
근데 요, 저, 뭐, 동포, 맞은편에 공사인데, 공사인데 거기에 지금 30 올라옵니다.
예. 예, 맞아요. 예, 그거 지금 못 들어가게 하고 있는데, 그쪽에 서방파제 저쪽 말씀하시는 거예요.
맞은편에.
예, 그래, 거기가 서방파제.
지금, 거기에 일로 올라갔었습니다.
예, 예. 아, 일요일은 갈 수 있습니까? 오.
예, 공사 안 합니다.
아, 그래, 그날, 예.
근데, 이거 가슴 바쁩니다. 공사하는데.
아,
박아가지고, 낚시하기 좀 힘들어요.
예. 아, 그래요. 뭐, 낚시하기 힘드시다. 왜 그럴까요? 왜 많은 저 낚시 동호하시고 좋아하시는 분이 많은데, 그런데, 아, 좀 위험합니까?
근데 그 이게 말입니다. 근데 그 떠지면 죽습니다. 물이 깊어가지고.
아, 아, 그렇군요. 그런, 음,
바다, 그럼 벤치 놀라서 힘듭니다. 엄청 높이 깊어요.
아, 예.
그래서 잘못 삐끄하면 막, 주셔야지.
그런데 그, 저 안전망, 동방바지는 다 안전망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건 안 했습니다. 그거는 아니면 안 했습니다.
예. 아, 그래요. 동방바지 양면으로 이쪽 400m, 이쪽 400m가 합해서 1km에 방파제가 돼 있는데, 예.
나 그거는 말고야. 나는 도밑에 도 밑에 하거든요.
예. 아, 그렇습니까? 아, 그러시구나. 그래서, 거기 있어. 음.
난 앞에 바뀌는 거 싫어합니다.
아, 그러시.
높은 데 하면, 발 다 뛰면서입니다.
예. 예, 예.
그 퍼덕하면 다 발 뛰면 떨어지고 뭐.
바늘, 예. 저기서도 그런데, 저게, 저 영도 빨간 등대도 낚시 금지돼 있거든요. 낚시 금지. 유일하게 이쪽으로는 동방파제만 허락이 돼 있고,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이 동방파제만,
영도에 갔는데, 도민이 좀 갔는데,
예.